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난번에 제가 어그를 구입하고 어그에 대한 여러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. 그리고 무난히의 어그 코디를 가져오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기억하시나요? 요즘 제가 제대로 된 어그 holic이에요. 어그 콩깍지가 씌워져 있거든요. 그래서 바로 가져왔습니다. 무난히의 어그 코디법. 무난해도 이렇게 무난할 수 없다. 1편은 어그 클래식 미니 2 체스트넛 컬러입니다. 체스트넛 컬러는 대표 컬러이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볼 것이다 라는 기대와 함께 코디 제안 나갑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제 코디가요, 대한민국 모두가 따라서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만큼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코디 구성해보았어요. 저 이렇게 코디를 소개하는 것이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됩니다. 갑자기 웃긴 영상이 되어버리는 것은 아닌지. 오늘의 주인공인 어그 클래식 미니 2 체스트넛입니다. 이거 보면 생각나는 거 있지 않으신가요? 바로 빵! 진짜 보면 볼수록 빵 같아서 너무 귀여워요. 이 귀여운 어그로 참으로 무난한 코디 입어보러 갈게요. 아, 참고로 제 옷장에는 무난한 옷밖에 없습니다. 오늘의 코디 중 제가 가장 기대하는 코디인데요. 이 어그가 밝은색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럼 진짜 본격적으로 옷 입어보러 갈게요. 첫 번째 코디입니다. 상의는 차콜 램술 니트를 입었고 하의는 블랙 조거 팬츠를 입었어요. 바스락거리는 바지 재질인데도 불구하고 잘 어울리고 바지는 스트링으로 묶을 수도 풀을 수도 있는 디자인인데 스트링을 풀어도 묶어도 다 잘 어울립니다. 다음 코디는 그레이 톤으로 한번 입어보았어요. 그레이 슬랙스를 입었는데 생각보다 안 어울려요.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인데 진한 차콜 팬츠가 아니면 컬러 매치가 조금 어색할 것 같아요. 아쉽다.
너무 gray여서 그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니트만 블랙 컬러로 다시 갈아입어 보았는데요. 그래도 아까보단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? 그래도 처음에 입었던 검정 컬러와 비교했을 때는 역시 좀 아쉽다 느낌? 패스! 다음은 아이보리 브이넥 울 가디건이랑 블랙 코튼 팬츠를 매칭했어요. 진짜 편안한 코디네요. 아이보리랑 같이 코디하니까 밝은 느낌이어서 잘 어울리고 검정 팬츠는 어그색을 돋보이게 해주네요. 그래서 결론은 너무 잘 어울린다. 역시 이래서 제가 블랙을 좋아합니다. 이렇게 깔끔한 코디 추천합니다. 그럼 검정 팬츠가 다 잘 어울릴지 궁금해서 부츠컷 슬랙스로 갈아입어 보았어요. Wide fit, 일자 fit뿐만 아니라 부츠컷에도 잘 어울리고 slim fit에도 무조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모든 블랙 팬츠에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. 이 코디도 마음에 든다. 니트 컬러를 바꿔서 입어보았어요. 브라운과 바이올렛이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체스트넛 컬러가 다 잘 어울리는 듯? 다음은 제가 가장 기대했던 코디예요. 이 어그 밝은색 바지랑 진짜 잘 어울려요. 니트도 비슷한 컬러로 매칭하니까 tone on tone 코디 완성! 바지는 꺼내 입어도 넣어 입어도 다 예쁜데 제 바지 길이가 넣기가 조금 애매한 길이라서 아쉬웠어요. 기대에 부응한 코디였다.
여러분, 오늘 제가 준비한 어그 코디 영상 어떠셨나요? 정말 부끄럽지만 2편도 있습니다. 다음에는 두 번째 어그 블랙 컬러 코디 영상도 준비해서 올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사. 그럼 안녕히 계세요.